아, 여기 차 오래 못 대요, 아줌마. 빠뜨린 거 없는지 확인하고 이제 갑시다.
내가 희정 엄마하고 나영이한테 영 면목이 없네. 이사 비용도 다 못 챙겨주고 아직 추운데 방을 빼라고 해가지고.
아이고, 할머니 아들이 사업이 망해가지고 이사 온다는 걸 어쩌겠어요.
꼴배기 싫다고 지애미랑 동생 본척만척 하더니 잘 됐지 그놈.
아유, 어, 근데 나영이 그 몽골 총각하고 살림 차렸다면서요? 아, 연애면 모를까 살림은 조금 그렇지 않나?
그런 소리 하지 말어. 차라리 잘 된 거지. 외로운 서울살이 살붙일 사람 하나 있는 거 그거 나쁘지 않은 거야.
그런가? 그러면은 저때 같이 살던 그 나심 총각은?
지난 겨울에 잡혀서 지네 나라로 쫓겨갔대.
아이고, 안 됐다.
어, 나영이 왔냐?
나영이, 너도 오늘 이사 가지?
네. 저희 언제 또 보죠?
아, 우리 사는 게 다 그렇지 뭐. 그래도 나영이 너는 좋겠어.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이 살 용기가 있어가지고.
아이고, 내 정신 좀 봐. 여기 잠깐만 기둘리고 있어.
구씨 아줌마는 안 오세요?
아우, 구씨 나와. 내가 황 빼게 생겼다니까 글쎄. 같이 살자는 거 있지? 내가 싫다고 했더니 삐져가지고 안 와.
아이, 같이 사시지 그러셨어요.
아우, 삐져도 지가 한 달 가겠어? 난 그냥 이렇게 살래. 이제 와서 애 키우고 살림하기에는 조금 심심하잖아. 난 이렇게 내 방 하나 자리 차지하고 사는 게 제일 속 편해.
이사는 어디로 가시는데요?
동대문하고 가까운 데야. 그곳이 집값도 싸고 회사도. 어? 나영이 너 회사 어떻게 됐어?
아, 일단은 파주에 있는 창고에 나가고 있어요. 그냥 관두면 실업급여랑 재취업 교육도 못 받는데요. 아휴, 실업자 되기도 힘드네요.
아우, 나영이 너도 고생이다 얘.
야, 아줌마, 다 챙기셨으면 이제 갑시다.
어, 예, 예.
에, 이거 하나씩들 받아.
이게 뭐예요?
이별 선물로 세제가 영 어색하긴 해도 둘 다 새 마음 새 집으로 이사가는 거니까 내가 선물하는 거야. 잘 살아들. 나영인 종종 볼 테지만.
감사합니다.
놀러 올게요.
아유, 오지마. 안 와도 돼. 거기 가면 또 거기 사람하고 정 붙이고 살아야지.
할머니, 건강하세요. 따님도요. 나영이, 너도 싸우지 말고 잘 살아. 가볼게요.
잘 가.
안녕히 가세요.
에, 이건 보증금이고 이건 또 축의금.
아, 뭐 이런 걸 다 주세요. 결혼식도 안 하는데.
결혼식 같은 거 안 해도 이 늙은이 축의금 정도는 받아도 돼.
감사합니다.
어서 가봐. 옥상에서 몽골 총각 기다린다.
네, 할머니. 저 가볼게요.
가.
울란바토르. 나영, 이걸 다 빨아요. 새 걸로 사요.
빨면 새거 되는데 뭐하러 또 사요. 얼른 돈 모아야죠.
돈 모아서 집도 사고,
차도 사고 여행도 가고 또 공부도 하고.
아기도 낳고. 나영, 나 나영한테 잘 하고 싶어요.
그럼 투정하지 말고 어서 빨아요.
네.
어, 내 집 여기 있네. 좀 같이 챙겨줘요.
아, 챙기라니까.
아, 정말.
서울살이 몇 핸가요? 서울살이 몇 핸가요?
뭐 학교는?
언제 어디서 왜 여기 왔는지 기억하나요?
심하지마.
서울살이 몇 핸가요? 서울살이 몇 핸가요?
버스!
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마음에 담고 살아가나요?
서울살이 십 년, 네 번째 적금 통장 해지. 남편 위해 자식을 위해 또 한 번은 애인을 위해 방을 옮겼죠. 이제는 날 위해 내가 살기 좋은 방으로 이사를 갑니다.
서울살이 사십오 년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떻게 다 맘에 두고 살아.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살아들.
서울살이 육 년 일곱 번째 이사, 낡은 책상 삐걱이는 의자, 보지 않은 소설책, 지나간 잡지, 고물 라디오, 기억이 가물가물한 편지, 그런 것들은 버리고 와요. 버리고 버려도 새근새근 집세 내 나이 늘어가지만 내가 만날 사람도 함께 늘어갑니다.
서울살이 육 년 첫 번째 사랑, 내가 배웠던 말 부럽다 빨래라 병신 새끼. 내가 배운 말 아빠야 돈 줘요 때리지 마세요. 그리고 사랑해요.
잘 살아.
난 어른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냈나요? 그대 눈물 그대 웃음이 담긴 사연 새겨질 방 찾아 떠돈 시간 얼마나 되나요? 그대와 나 여기 살아온 시간만큼 살아갈 시간들, 그대 잃어버린 꿈, 그대 두고 꿈 다시 꾸어요, 다시 꾸어요.
서울살이 여러 해 당신의 꿈 아직 그대로인가요? 나의 꿈 따라서 지워진 지 오래 잃어버린 꿈 어디 어느 방에 두고 왔나요? 빨래처럼 흘리다 떨어진 우리의 일상이지만 당신의 젖은 마음 빨래줄에 널어요. 바람이 우릴 말려줄 거예요. 당신의 아픈 마음 푹 짜서 널어요. 바람이 우릴 말려줄 거예요. 당신의 아픈 마음 탈탈 털어서 널어요. 우리가 말려줄게요.
당신의 아픈 마음 우리가 말려줄게요.
우리가 말려줄게요. 왜 빨리 안 가? 엄마 시간이 있는데.
나영 빨래 남았어요.
알았네. 우리 차라도 한잔할까?